한국형발사체 누리호 삼 차 발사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누리호가 발사되는 이십사일 어떠한 절차가 진행되고 누리호 발사의 성공 기준은 무엇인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누리호 발사의 성공 조건은 실용위성 여덟 기가 목표 궤도에 제대로 안착했는지 여부가 됩니다. 서로 부딪히지 않고 여덟 기를 사출하는 것이 관건인데 연구진과 제작팀은 첫 시도인 만큼 성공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누리호 발사에는 날씨가 특별히 변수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발사 예정일인 이십사일 우리나라의 전국 날씨가 맑아 발사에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누리호는 이십삼일 오전 일곱 시 이십 분에 이송을 시작했으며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경 제이 발사대로 이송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누리호 삼 차 발사에 실리는 차세대 소형위성 여덟 기는 임무 궤도인 지상 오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하루 열다섯 바퀴씩 지구를 돌며 기후변화와 우주날씨 관측은 물론 우주 관련 기술 검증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